필리핀 사람들에게 이천십삼 년 십일월 팔일은 결코 잊을 수 없는 고통의 날입니다. 이천십삼 년 북서 태평양에서 발생한 삼십 번째 태풍 하이엔. 하이엔은 필리핀 중부 이스턴 사마르 지역에 첫 상륙하면서 삼백칠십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순간 풍속과 칠 미터가 넘는 집채만한 파도를 몰고 왔습니다. 기상 관측사상 네 번째로 강력한 것으로 평가되는 태풍 하이엔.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미국 미시시피를 강타한 초대형 허리케인 카밀 당시의 최대 기록 삼백사 킬로미터를 훨씬 웃도는 메가톤급 태풍으로 필리핀을 강타했습니다. 몸을 가눌 수 없는 강풍에 집들이 주저앉고 나무들이 뿌리채 뽑혀 날아갔습니다. 전기, 통신, 수도, 공항 등 주요 인프라 시설이 순식간에 파괴되었습니다. 일부 피해를 예상했던 사람들은 하이엔이 이토록 강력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엄청난 태풍에 미처 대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무려 칠천삼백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거나 실종되었습니다. 도시의 구십 퍼센트가 파괴되었으며 천사백오십만 명의 오십만 명이 태풍에 간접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재민도 백만여 명이 발생했습니다. 가장 피해가 컸던 타클로반의 피해 현장을 둘러본 필리핀 내무부 장관은 모든 시스템이 붕괴됐다. 물도 전원도 통신수단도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연의 엄청난 힘에 미처 대비하지 못한 실수는 돌이킬 수 없는 대재앙으로 우리 곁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